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찬 광복회장이 광복절 행사에 참여하지 않고 별도의 행사를 함으로 해서 정치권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 큰 갈등을 유발하고 있다 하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자, 이종찬 회장이 최재영이 부사장을 지낸 통일TV의 상임 고문을 수년간 맡아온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뉴데일리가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자, 이 최재영과 이종찬 간의 커넥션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재영이 통일TV 거기에 지금 본인이 부사장으로 있는데 거기에 이종찬이 상임 고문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 통일TV는 IPTV로서 개국을 했는데 그동안 북한의 김정은을 찬양하고 북한 체제에 대해서 미화했다, 이런 보도를 했다가 나중에 KT로부터 방송 중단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최근에 최재영이 김건희 여사에게 접근해 가지고 그래서 이 통일TV를 다시 재개해 달라 이런 민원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건희 여사도 비서관에게 통일TV가 어떤 것인지 알아보라 했더니, 자, 거기가 친북 성향이더라 이렇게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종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광복절날 광복절 불참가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또 다른 행사를 하면서 정치 행사, 정치 집회를 했다 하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자, 이런 걸로 인해서 나라가 떠들썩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진 겁니다. 사상 초유의 광복회가 광복절 행사를 따로 했다는 것. 자, 거기다가 그 한가운데는 이종찬이라는 인물이 정치 행보를 하거나 아주 또 노역에 쌓여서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 등 뒤에다 비수를 꽂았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데일리안의 정기수 칼럼을 보면은 이종찬은 중앙정보부 공채 1호로서 무려 7번이나 당적을 바꿨다고 합니다. 자, 거기 당적은 왔다 갔다 보수정당, 진보정당 이렇게 좌파 우파 왔다 갔다 하면서 마지막으로 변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지금의 광복회를 좌편향 단체처럼 마치 그렇게 움직이고 민주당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게, 자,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자는 이런 요직에 앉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정기수 칼럼에서 드러난 이종찬의 당적 변경과 거기에 인생 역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로 정치 역정입니다. 자, 도대체 무슨 욕심이 남아있길래 거짓 선동과 억지 주장으로 야당의 친일파 장사에 거름이 되고 기름을 대면서 나라의 경축인 광복절 행사를 두 쪽으로 찢어놨다. 이렇게 지금 88세 이종찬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이종찬이 윤석열 정부 출범 1년 만에 새 광복회장이 됐을 때 이제 좀 그 동네가 조용해지고 좀 꼴사나운 종북 좌파짓 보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동안 이 김원웅이 광복회장이 되면서 6.25를 민족해방전쟁이라고 하고 안익태 선생을 민족 반역자라고 칭하면서 애국가 없는 광복절 기념식을 주도했기 때문입니다. 자, 김원웅은 이미 사망했지만 그가 광복회장으로 있을 때 민주당 쪽에 편을 들어가지고 자, 민주당 의원들에게 이런저런 상장을 주면서 계속해서 민주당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기 가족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해서도 관련된 책을 펴내고 이렇게 하면서 개인 가족에 대한 우상화도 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종찬은 김원웅보다 절대 못하지 않는 반애국 자유보수다. 그리고 반윤석열이다라고 정기수 칼럼은 적고 있습니다. 한남 김구 맹목적인 숭배자였고 이승만을 결사적으로 정오하는, 자, 그래서 1948년 정부 수립 건국을 죽어도 인정하지 않는 종북 좌파의 아류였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가 살아온 행적을 보면은 일관성이 없는 변절과 입신양명주의자의 그것이다. 자, 어쩌면 전임자 김원웅과 그렇게 닮았는지 깜짝 놀라게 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종찬은 육사를 졸업하고 중앙정보부 공채 1호로 들어가서 자, 그때 안기부, 지금은 국가정보원이죠. 국가정보원 안기부 요직을 두루 거쳤고 전두환 50 때에는 민정당의 권력 서열 2위로 한때 후계자 소리도 듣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원내 총무도 했고 사무총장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그들이 자, 싫어하는 말하자면 군부 독재 거기 들어가서 핵심 역할을 맡았다는 겁니다. 3당 합당으로 김영삼이 민자당을 장악하면서 그의 변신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김대중의 민주당으로 싹 옮겨가가지고 그게 대선 승리에 기여하고 인수위원장도 맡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공신으로 자, 이종찬이 국정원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때 이제 국정원장을 김대중이 시켜줬던 것이었습니다. 이후에 문재인 대선 후보 선대위 고문에 이르기까지 모두 7개 당, 그 민정당과 민자당, 새한국당, 국민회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회의 탈당 후에 다시 복당하고 그 민주 이렇게 당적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꾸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김원웅은 12번 당적을 바꿨는데 지금 여기 공화당 사무처 공채 7기로 생계를 위해서 당직자 생활을 했다. 이렇게 본인이 밝힌 바가 있는데, 자, 여기 이종찬은 모두 7개 당의 당적을 바꿨다. 자, 그것도 요직만 찾아가서 이게 기회주의자가 아닐까. 이종찬은 우당 이해영의 손자로, 자, 손자라고 합니다. 이해영의 손자로. 자, 김원웅이 광복회장에 당선됐을 때 같이 경쟁하다가 패배했습니다. 자, 이때 광복회가 시대와 함께 뒤바뀐 성향을 알아봤어야 했다는 겁니다. 우당 이해영, 여기도 보면은 지금 재산을 팔아가지고 독립운동을 했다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당 이해영은 그 당시에 독립운동을 했는데 그때 당시도 이해영은 아나키스트 무정부주의자로 공산주의에 빠져 있었다. 이런 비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당 이해영의 손자가 바로 이종찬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뿌리부터가 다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들은 종북좌파 비슷하게 친임정인 김구, 건국인 반이승만으로 진영을 확실히 하고 이종찬이 재수해서 광복회장에 취임에 성공한 것은 이 노선 채택과 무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종찬은 이 진영 논리에 대해서 자기가 추천한 김구 손자 김진희 독립기념관장으로 낙점이 안되자 반윤석열로 돌변했고 마지막 변신을 또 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과 아들이 초등학교 친구건 무엇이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찬의 아들 이철우 연세대 법학대학원 교수와 절친이라고 합니다. 자, 초등학교 동창, 대학교 동창, 그러니까 말하자면 중마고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이종찬을 아버지, 아버지라고 불렀고, 그런데 최근에 이철우 교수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자, 분명하게 건국절을 추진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입장을 밝혀라 라고 공개적으로 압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종찬 부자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금 반박, 말하자면 등 뒤에 비수를 꽂고 있는 형국으로 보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공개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이런 형국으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말 깜짝 놀랄 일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어렵다, 탄핵이다 하니까 곳곳에서 지금 반발하거나 역행하거나 또는 변질하는 세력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이번에 친일파 뉴라이트 프레임 걸기로 광복절 행사 재뿌리기를 했고, 자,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로 쓰인 역사를 혀로 덮을 수는 없다. 이렇게 이종찬이 말했습니다. 자, 그가 언제부터 피를 운운하는 투사였던가? 자, 김대중 당에서 배운 선동, 웅변술이라는 겁니다. 웅변술. 자, 지금 2024년 88세의 노홍이 피로 쓰인 역사 외쳐봐야 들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그가 피로 뭔가 이 투쟁을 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이 이종찬은 귀 기울이는 국민 없는 선동. 그러니까 지금 국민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데다가 뉴라이트 프레임으로 민주당 등의 부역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나 조국은 오히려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역사의 전진을 역행하고 있다. 우리 국민의 민생에는 거부권을 남발하면서 일본의 역사 세탁에는 앞장서서 퍼주기를 하고 있다. 역사를 퇴행시킨다면 결코 국민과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민주당 이재명이 말하고 있고, 조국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당과 시민사회와 함께 친일 주구와 밀정들을 하나하나 색출해서 국민께 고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일제 치하에서 광복된 지 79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일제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다. 친일, 종일, 부일, 숭일 분자들이 판을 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끊임없이 지금 반일 선동을 하면서 자, 국민들을 속이거나 국민들에게 선전 선동을 해서 자, 그래서 이 정권을 무너뜨리거나 또는 자기 정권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했던 세력이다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종찬의 광복회는 일제 식민 지배의 긍정적인 영향을 인정하는 등의 뉴라이트 역사관을 지닌 자.
9가지 판별법을 제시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종찬의 광복회가 뉴라이트 판별법 9가지를 제시했는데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 또는 그 단체가 바로 그 대표적이라는 겁니다. 자, 역사를 자기들 입맛대로 쓰려는 인민재판. 자, 여기 보면은 바로 이승만이 없었으면 대한민국도 광복회도 없다는 사실을 이종찬 일당이나 민주당 등의 골수 진보 좌파들만 모른 채 하고 있다. 자, 8월 15일 날 밤에 KBS가 이승만 다큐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승만 영화를 보면 정말 그분이 얼마나 훌륭하고 우리 역사에 위대한 일을 했는가를 다시 알 수 있고, 자, 그가 독재를 했다고 하는 것, 그것도 얼마나 왜곡되어 있는 부분이 많았던가. 자, 그러니까 본인이 이미 대통령으로 당선돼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경쟁자인 조병옥 씨가 미국에 치료하려 갔다가 거기서 사망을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때 부통령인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그 밑에 사람들이 그렇게 부정선거를 했고, 그게 발각이 되자 자, 이승만 대통령 바로 하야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 4.19 의거 때 다친 학생들의 병원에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의를 보고도 일어서지 않으면 그건 희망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본인은 하야를 하고 바로 하와이를 갔습니다. 자, 독재자라면 탄압하고 탱크를 가져오고 억압하고 이럴 텐데 그게 아니라 자기 잘못을 깨끗이 인정하고, 그래서 그 밑에 사람들에 대한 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고 관리하지 못했다. 이런 내용들이 영화에 쫙 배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미 상호방위 조약, 토지개혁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를 획기적으로 바꾼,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 소작농과 지주가 극소수인데 다 소작농들이 가난을 지고 이고 살았는데 그걸 바꿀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토지개혁이었다. 자, 그러니까 소작농들에게 땅을 분배를 해준 겁니다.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체결함으로써 이 땅에 전쟁 위험 없이 자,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프레임을 만들어놨다. 자, 그래서 지금에 발전하고 있는 이런 토대들도 그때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뿌려놓은 씨앗이었다는 겁니다.
씨앗. 자, 대표적으로 원자력 발전 같은 거, 그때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인데 원자력 발전을 키우기 위해서 학생들을 키우고 유학을 보내고 이렇게 했던 흔적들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상황을 보면 지금 작년 한 해에 일본을 찾은 세계 관광객의 30%가 한국 사람입니다. 자, 약 650만 명인데 야당의 선동에 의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으로 방사능 안정성 증명을 위해서 쓴 돈이 무려 1조 5천억입니다. 일본을 이종찬이 말한 혀로 이기기 위해서 종북 진보 좌파들은 2024년 친일몰이에 정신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인 이인호 전 KBS 이사장은 지금의 소란과 관련해서 1919년이 건국회라는 이종찬을 아프게 때렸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종찬과 1936년생으로 나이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인호 전 KBS 사장, 이종찬 나이가 1936년생으로 나이가 같다는 겁니다. 이인호 교수의 말입니다. 나는 정말 그분이 전혀 이해가 안 된다. 여기서 그분은 이종찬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자, 우리는 당시 일제의 호적을 받았다. 그때 우리가 1919년 건국회 한나라의 국민이었다면, 우리에게 나라가 있었다면 왜 일제 치하에서 우리가 식민지로 신음을 하고 또 독립운동을 해야 했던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이 이종찬이라고 하는 사람, 자, 그러니까 여기 당적을 무려 7번이나 바꾸면서 좌우 왔다 갔다 하면서 끝없이 변신을 하면서 자리를 지키고 있다. 자, 자리를 지키고 있다. 자리를 챙기고 있다. 자리를 챙기고 있다. 자, 이 88세의 이 노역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이 한 사람의 소용돌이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은 엄청난 타격을 입고 있고 나라의 정체성과 그리고 자라나는 후세들에게도 아주 좋지 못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이종찬은 역사 대대로 많은 비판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